리부트기 때문에 마지막 추억 돌아보기가 되지 않을까.
<gasps> 이제 이것도 오늘이 마지막이야.
지금까지 6년간 쌓아왔던 우리 세아스토리의 추억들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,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 기억나는 영상이 있나요? 이거 진짜 재밌게 잘했어. 막 이런.
재미있었어가 있어.
무슨 영상이었어?
무슨 영상이었냐면은 그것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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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더라! <laughs> 가장 즐거웠던 시점. <laughs>
한번 봅시다.
뭔 소리야? <laughs> 뭔 소리야?
못 풀고 있잖아. 아우, 아우.
미자.
안녕하세요. 저는 미자예요.
춘자.
나?
춘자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 춘자예요.
추억이다.
추억이다, 추억.
세아스토리 2부 메인 스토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요!
요!
때리지 마!
야, 어떡해. 여기 이제 3명이 없어졌네. <laughs> 이때 밤도 샜었는데도 좀 재밌었었어.
특별히 재밌었던 거 있어? 하게 재밌었던.
맞추기.
넘겨볼까? 이 뒤쪽으로?
내 등장은 봐야지.
이거 내가 편집했거든?
어어.
편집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. 아니 거르고 걸러도 안 시끄러운 데가 없는 거야.
들어와!
오케이. 어이 고광렬이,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 어떤 영화죠? 하나, 둘, 정답.
타짜!
오. 자, 미자 속담. 자, 남의 제사에.
뭐라고요?
남의 제사에.
침 뱉는다!
<laughs>
저거 기억나?
나는 지금 하라고 해도 침 뱉는다라고 할 것 같아. <laughs>
오케이. 믿는 도끼에.
발등 찍는다!
실화인가?
발등을 찍어버려. 이제 말이 잘못 나왔었어.
발등을 찍는 쪽이었구나.
발등 뭐요?
발등 찍힌다!
찍는다라고 능동형이었는데?
찍힌다!
자, 확실한가요?
찍힌다!
네, 알겠습니다.
치킨 먹고 싶다!
<laughs> 갑자기 치킨 먹고 싶. 이거 왜 나온 거지? <laughs>
선생님이 말씀하신 건데 선생님이 기억을 못하시면 누가? <laughs>
용두 3위. 시작할 때는 거창하고 대단해 보이지만 끝으로 갈수록 점점 기세가 줄어드는 일이나 상황. 아, 나 이거 알아.
다음에 탁상.
목에.
나 왜 이렇게 어려워? <laughs> 탁상 친다.
그래서 뭐죠?
<laughs> 탁상 뭐야?
공론.
공론. 현실성 없는 허황된 이론이나 논의를 뜻한대.
좀 기억나는 비하인드 있니?
일단 내가 못 맞췄던 거밖에 기억 안 나. 근데 제가 재밌었어. 그냥 빵빵 터졌어. 확실히 나 혼자서 <laughs> 에 재밌다 하는 것보다 옆에서 야 재밌다 재밌다 하면 나도 오 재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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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게 재밌었어.
가장 화났던 순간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네요.
가장 화났던 순간은 제가 이제 마크 2 때죠?
너가 마크2야.
거의 초반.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이거였어요. 이제 네, VR 기기로 했었는데 VR도 껴야 되고 수트도 입고 해야 됐었어.
VR이네? 그랬겠네.
근데 이제 하는데 세아님 근데 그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고개를 살짝 들고 할까요? 하면 고개를 들면은 게임 안에가 안 보여. 씨, 내가 왜 여기서 일하고 있어? 뭐? 뭘 봐? 너 맞고 싶어? 그래서 다시 찍은 게 진짜 엄청 많아가지고 저때 진짜 힘들고 진짜 댕빡치고 아 때려칠까? <laughs>
그 정도였어? 꽤 오래 걸렸나 보네.
좀 더 고개를 들어야지 녹화가 잘 된대. 근데 나는 안 보이는 거야. 그러면 게임 내용이. 그래서 계속 찍으니까 댕빡쳐가지고 그때 진짜 눈물 찔끔 흘렸었다니까?
잠깐만. 호능선 제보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녹화할 당시에 그때 개새끼라고 욕하셨나요? 기억나십니까?
기억은 안 나지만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럴만했다.
그럴만했다.
처음에 세아가 유튜브 녹방으로 데뷔를 했을 때 출퇴근하던 그때 세아와 그 다음에 지금의 세아의 출퇴근 시의 마인드 차이가 좀 있나요?
이때의 세아. 이때의 세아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<laughs> 그냥 와서 가만히 있다가 대본 받고 하고 시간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퇴근하는 그런 삶을 살았거든요.
요즘은 어때요 그럼?
요즘은 이제 일어나서 퇴근하고 싶다고 생각을 한 다음에 <laughs> 오늘은 어떤 회의가 날 기다릴까 두근두근한 마음과 일단 출근을 하면서 퇴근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<laughs> 오늘은 과연 나랑 회의를 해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
정말 진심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? 아니, 웃자고 하는 게 아니고?
회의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미치겠네 진짜. 그러면 그거 말고
할 게 많아졌다. <laughs> 아, 오늘 뭔 얘기하지? 나 뭐 했더라? 이번에 뭐 영화 새로 나왔던데 막 이런 생각.
저챗 아이템에 대한 생각 그런 것들을 하기 시작했다.
그치. 아, 그리고 오늘 이상한 똥게임 시킬 것 같은데. 아, 진짜.
그냥 저챗하고 게임하던 시절 그리고 요즘은 뭔가 컨텐츠 준비를 좀 하잖아. 너가 어느 쪽이 더 힘들어 너는?
아무래도 생각하고 말하는 게 힘들긴 하지. <laughs>
<laughs> 이건 좀 진짜 내 전투력 100%로 캐리했다. 우리 세린이들의 반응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.
뭐가 있을까?
그래, 이건 내 장례식에서 틀만하다.
내 장례식에서 틀만하다? 쉽지 않은데?
많이 최근으로 올라가시네요. <laughs> 옛날 기억이 안 나서. 어?
이것도 그렇고.
강만식?
안녕하세요.
뭐가요?
오셨다. 오셨다.
세안입니다. 아까 전에 저 이렇게 인사했잖아요.
트위치 태산이시라고.
네?
태산이 집 지었어요?
집이요? 벙커 벙커.
구경 가면 되겠다. 구경 가자.
좆됐다. <laughs> 진짜 거의 다 왔다.
오, 여기네.
벙커! 여기.
여기 화장실 아니에요, 여기? 아, 죄송한데.
이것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. 이때가 그거였나?
네? 페르시아 왕자 할 때?
이거 뭐 뜨는 거.
어, 맞아. 업무 계획.
그차차! 흐차차! 덤벼! 무수한 놈들을 죽였다고, 어마무시한 놈들을! 걔가 밀어.
밀어. 업무 계획!
그게 좀 재밌었지. 딱 갑자기 업무계에 떠가지고 죽어가지고.
근데 그거는 약간 기기적인 억까였다면은 내가 캐리했다는 없어.
내가 캐리했다? 기억이 안 나는데? <laughs> 와, 이런 거 생각해놔야겠다. 나의 개쩌는 모먼트.
당분간 없을 거야. 그러니까 오늘 생각해야 돼.
근데 확실히 이제 이걸 돌아볼 만한 게 없으니까.
리부트니까.
시발석.
아, 저 사건 기억난다. 리뷰 쓰다가 난리 났던 그날.
경기 재밌었습니다.
어떤 게임?
실수가. 오야 씨발. <laughs> 아니 잘못 눌렀어. 야! 아니
아, 윗광고 할 때였구나.
나도 이때 깜짝 놀랐었어. 너네만 놀랐냐? 나도 놀랐어.
좀 아쉬웠던 거.
아쉬웠던 거
아쉬웠던 날? PD가 준비 좀 잘하지. 혹은 아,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이런 거.
이게 아니었을까?
아, 인터뷰 때?
너무 아쉽다. 게임 때. 어! 선생님 절 버리시면 어떡해요! 아! 안 돼! 좀 더 뭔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쉽게 날아가 버리고 해서.
진짜 근데 본 게임은 확실히 억까긴 했어. 그래서 저때 인터뷰는 진짜 잘했어.
아니 인터뷰도 기억 안 나. 근데 너무 너무 긴장해가지고 말하고 하얗게 불태워서 교수님한테 죄송했다뇨.
내가 딱
교수님이 먼저 죽었는데. <laughs>
<laughs>
교수님한테 죄송했다뇨. 이것도 재밌었는데 지금 봐도 정말.
개똥게임이지? 너 퇴근 시간 됐다고 일부러 떨어지지 마 진짜. 퍼펙트 포즈 때처럼 그러지 마라.
그때 너가 떨어지라며 재미없다고.
안 그랬다. <laughs> 그러지 않았다.
진짜 그랬음.
오해입니다 여러분.
나는 여기에서 이동을 하려고 했거든요? 이제 대충 중간에서 떨어지려고 했는데 얘가 밑으로 쭉 내려가지 않고 부메랑처럼 이렇게 되돌아올 줄 알았어. 그래서 다시 올라가겠지? 라고 했는데 근데 내리기에는 너무 멀어 여기가.
이거지. 난 머릿속으로 걸렸구나 이러고 있었어.
씨발! 알고 있었지!
Alt F4로 엔딩을 했다는.
개그달라고 킹브라.
어떻게 킹브로 그래요? 그래, 어떻게 킹브로 그래?
저 때 세아는 순진했지.
불과 얼마 안 됐는데요?
<laughs>
얘들아, 이제 빙하기가 시작될 텐데 다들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열심히 일하고 돈 모았다가 세아 <laughs> 다시 오는 날에 그때 원기용 모아서 <laughs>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줘.
아, 돈을 잘 모아놨다가!
영상 벌써 다 본 거야? 구독 안 했어? 뭐? 했다고? <laughs>